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펨트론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고점 만들고 난 뒤에 최근 박스권 유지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주주분들이시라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펨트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 팔월 달이었죠. 작년 팔월 달 이 시점에 저희가 만 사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지금 차트 보시면 만 사천 원에 어떻게 매수를 했냐, 만 사천 원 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차트 환경 설정에서 수정 주가, 펨트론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당시 작년 팔월 달 가격과 지금 팔월 가격이 차트에선 다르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이 만 사천 원 이하에 이 시점에 저희가 매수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보내드렸던 시간 팔월 십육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그 당시에 백육십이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챙겨드렸던 종목입니다. 매수가 만 사천 원 이하의 매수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가지고 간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이날 팔월 십육일 장 전에 매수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있었고요. 저희가 매수하고 난 뒤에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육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내고 나온 게 여기 보신다면 확인이 되실 겁니다. 펨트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하고 최근에도 계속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선 차트를 다시 수정 주가로 변경을 하고요. 현 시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많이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펨트론에 대한 향후 대응 방법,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손절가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야기 드릴 거고요. 작년에 매수했던 펨트론 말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최근에 수익은 어떻게 냈는지 투명하게 전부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여러분들을 고민하게 만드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시면 될지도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을 드릴 텐데요. 우선 현 시점 펨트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손절가 라인을 조금 낮게 잡으셔야 됩니다. 이 팔천 원까지는 주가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 지지 라인을 팔천 원, 제가 여기 끄어드리는 팔천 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장중에 깨지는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종가 기준으로 이 팔천 원을 깼을 때는 손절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손절가를 잡아드리는 부분이 단순히 차트만 보고 잡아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펨트론에 대해서 일 분기 예상 실적과 이 분기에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까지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토대로 삼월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함께 핵심 기사들 이 기사에 같이 발표될 핵심 재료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제가 각 시나리오별로 만약에 손절가를 깼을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재료들에 대한 일정에 대한 변경이 있다거나 실적에 대한 변경이 있을 때는 목표가를 어떻게 변경해야 되고 손절가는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제가 모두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현 시점 펨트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아직까지 매수를 하지 않으셨더라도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펨트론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 핵심 재료들과 함께 손절가와 대응 방향 모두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실 때 펨트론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 종목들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간단하게 피드백을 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핵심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고. 이 핵심 스윙 종목들 펨트론을 제외하고도 최근에 보유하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었는지 제가 모두 투명하게 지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주식 매매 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다시 내가 팔기만 하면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좌 손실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 핵심 스윙 종목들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영상 링크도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들을 왜 매수하는지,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하고 손절가와 매수가, 목표가를 어떻게 잡는지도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꼭 함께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의 스윙 종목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